现在就是对的，那时候就不对。
구독과 좋아요는 보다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올해 유월 리커창 중국 총리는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다우, 유피에스, 화이자 등 십구 개 다국적 기업들의 씨이오들을 만나 중국은 오래 지속해온 개혁 개방 의지를 유지할 것이며 점점 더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는 것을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시장 친화적이고 국제화한 기업 환경을 만들기 위해 각종 제한을 완화할 것이라고도 밝혔는데, 이는 무역전쟁으로 인한 타격을 우려하는 기업들을 회유하기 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리커창 총리는 천구백오십오 년 안후이 출생으로서 베이징 대학에서 경제학 박사 학위를 받은 경제통입니다. 또한 정치국 상무위원 중 한 명이며 중국에서 공식적인 서열이 바로 시진핑 주석 다음입니다. 그런 중국의 이인자가 직접 민영기업의 씨이오들까지 불러서 달래야 할 정도로 현재 중국이 느끼고 있는 압박은 적지 않습니다. 그는 올해 초 베이징 중난하이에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를 접견하기도 했었는데, 당시 테슬라가 심화되는 중국 개혁 개방의 참여자가 되고 미중 관계 안정적 발전의 추진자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테슬라의 상하이 공장 설립에 축하의 뜻을 전하면서 이는 신재생 에너지 영역을 외국에 개방한 이후 진행된 첫 번째 투자임을 강조했습니다. 당시 두 사람의 만남은 베이징에서 미중 차관급 무역 협상이 진행되는 가운데 이루어져서 많은 주목을 받았었는데, 미국 기업들에게 지속적으로 시장을 개방하고 공동의 번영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 적당한 선에서 무역 협상을 끝낼 수 있기를 바란다는 중국 공산당의 내심이 엿보이는 정치적인 메시지로 보여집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은 천구백사십구 년 건국 후 지금까지 수많은 위기와 마주했었습니다. 대약진운동, 문화대혁명, 소련과의 대립, 한국전쟁, 베트남전쟁, 인도와의 국경분쟁, 천안문 사태, 소수민족 독립문제 등. 하지만 그때마다 위기를 넘겨가면서 현재 지투의 위치까지 오르게 되었기에 그동안 중국의 침몰을 예상해왔던 사람들은 머쓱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미중 무역전쟁을 비롯한 부채 폭발, 부동산 버블, 실업률 증가, 홍콩 시위 등의 문제가 동시에 중국을 휩쓸 것처럼 보이는데, 과연 이번에도 이 위기들을 잘 돌파해 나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공산당 통치체제가 큰 타격을 받아 중국 사회에 커다란 변화가 발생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알고 싶은 세계입니다. 중국 경제의 문제는 매우 복합적인 요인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어떤 한 가지가 원인이라고 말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먼저 중국의 권력 구조를 보면 이십오 인의 중앙정치국 위원 중 일곱 명의 상무위원을 뽑고 그 안에서 공산당 총서기이며 동시에 중앙군사위 주석과 국가주석을 겸임하는 지도자를 선출하는데, 당, 군, 정의 모든 권력이 한 명에게 집중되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 전까지만 해도 공천당, 상하이방, 태자당이 어느 정도 사이좋게 권력을 나눠 갖는 형태였지만 최근 들어 시진핑 주석을 필두로 한 태자당이 다른 세력들을 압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진핑 주석은 천구백오십삼 년 산시성 출생으로서 칭화대학에서 인문사회학부 법학 박사를 받았습니다. 물론 꼭 기업인 출신이나 경제 경영을 전공해야만 국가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어떤 특수한 위기에 처한 경우에는 그것을 돌파해 나갈 수 있는 능력과 경험이 있는 지도자가 필요하기 마련인데, 지금 중국이 필요로 하는 지도자는 시진핑 주석처럼 강하게 민족 정신을 내세우며 주변국들과 마찰을 만들기보다는 평화적으로 교류하면서 점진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타입이 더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서 중국 경제 위기의 첫 번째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과 중국몽이라는 슬로건은 중국인으로서는 가치 있는 것일 수도 있지만 이는 경제적인 이익을 염두에 두고 결정한 정책이라기보다는 지도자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국가를 끌고 나가기 위해 먼저 중화민족이라는 무형의 가치를 인민들에게 강하게 인식시킨 후 공산당을 위하는 것이 바로 민족을 위하는 길이라며 인민들을 세뇌시키기 위한 것으로 보여지며, 이를 위해 학교 정규교육, 영화 및 드라마, 언론 통제, 그리고 국영기업을 통해 관련 사상을 광범위하게 확산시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선전선동은 무역전쟁 이전에는 어느 정도 성공적이었던 것으로 보이지만 향후 경기가 지속적으로 하강하게 되면 반감을 갖게 되는 인민들이 점점 많아질 것입니다. 즉, 중국 경제 위기의 첫 번째 원인은 경제적인 안정보다 지도부의 필요에 의해 국가의 정책이 결정되었기 때문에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인민들의 생활과 경제 발전만을 고려했다면 지금까지 미국과 대립하면서 무역 협상을 끌고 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덩샤오핑은 집단 지도 체제 하에서도 월등한 경제 발전이라는 실적을 통해 지배의 정통성을 가질 수 있었지만 시진핑은 일 인 권력 집중과 사회주의 이데올로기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경제 성장이 녹록치 않으니 시장 중심의 경제개혁보다 정치에 몰두하여 성과를 내고자 하는 것인데, 그 결과 중국 정책의 방향이 경제 발전과는 더 멀어지게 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첫 번째 원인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바로 공산당 일당 독재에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공산주의의 공산은 즉 재산을 공동으로 보유한다는 것인데 핍박받는 노동계급 입장에서 생산시설을 공동으로 소유함으로써 모두 공평하게 잘 살 수 있다는 신기루 같은 사상입니다. 실제로 중국이 이러한 이념을 구현시킨 것 중 하나가 바로 국영기업이라고 할 수 있지만 모두가 주인이라면 동시에 모두가 주인이 아니기도 한 것이라서 방만한 운영을 거듭하며 중국의 성장 잠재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낮은 이율의 자금 지원 혹은 보조금을 지급하니 민영 및 외국 기업들은 경쟁할 수 없어 결국 시장을 포기하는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중국 정부를 등에 업은 국영기업들이 국내외 시장을 왜곡시키며 불공정한 경쟁을 하여 산업 생태계를 오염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경기가 좋은 시기에는 이런 상황을 어떻게든 끌고 나갈 수 있었지만 경제가 하락하게 되면 결국 국영기업들의 이익은 저하되고 부채 상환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연쇄 부도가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중국 정부가 공적 자금을 쏟아부어 부도를 막아줄 수도 있겠지만 과연 모든 은행과 기업들을 살릴 수 있을까요? 이처럼 시진핑 집권 이후에 국영기업에 힘을 실어주면서 민간 부분의 활력은 실종되었으며 민영기업 내에서도 공산당 기구가 만들어져 경영 관련 중요한 결정을 할 때도 압력을 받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사회주의 체제가 중국 민영기업들에까지 족쇄처럼 작용해서 전체 경제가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향후 중국 경제가 계속 발전하려면 정치 권력에 대한 견제와 균형이 필요하며 사유재산 보장과 국영기업 민영화가 절실하지만 경제는 물론 사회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고 있는 시진핑 주석 집권 시기에 그럴 가능성은 매우 희박해 보입니다. 오히려 경기부양책을 남발하며 겁없이 부채를 늘림으로써 재정과 금융을 통해 손쉽게 인민의 환심을 얻으려 하고 있는데 천구백십구 년 양회 때는 감세와 인프라 투자 확대 등 지디피 대비 오 점 일 퍼센트 규모의 경기 부양책을 제시한 바 있으며 대도시의 차량 구매 제한 역시 폐지했습니다. 단기적으로 손쉽게 빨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지만 시중에 풀린 자금은 다시 악성 부채를 만들며 또 다른 문제를 야기시킬 것입니다. 세 번째 원인은 바로 중국이 넘어서고자 하는 상대가 하필이면 미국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꿈은 크게 가지는 것이 좋지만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며 이룰 수 없는 꿈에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중국에게 있어 경제 규모 면에서 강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준 은인이었습니다. 미국은 천구백칠십구 년 소련을 봉쇄하기 위해 중국과 수교를 했으며 이천일 년에는 중국의 세계무역기구 가입을 밀어주었습니다. 즉 덩치만 큰 빈국을 국제 무대에 화려하게 대비시켜주고 국제시장에서 무역을 통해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입니다. 당시 미국은 경제가 발전하게 되면 중국이 자연스럽게 시장경제와 민주화를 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중국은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삼월 시진핑 주석은 중국 전인대에서 국가주석 연임 제한 조항을 헌법에서 삭제함으로써 장기 집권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이는 덩샤오핑 이후의 임기제 원칙을 철저하게 무너뜨린 것이며 일 인 독재는 중국 경제의 시장화와 개혁 개방을 역행하는 것입니다. 또한 중국은 배고팠던 시절 미국의 도움을 받았던 건 모두 잊어버리고 최근 국내 총생산이 미국의 육십 퍼센트를 넘어서자 갑자기 이천오십 년 세계 최강대국이 되기를 꿈꾸며 노골적으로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미국 입장에서 중국을 공략하려면 먼저 중국의 독자 생존 능력을 약화시켜야 하는데 현재 중국의 외교력, 내수시장, 과학기술 수준은 과거의 일본이나 소련보다 우세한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미국은 먼저 무역 협상을 통해 금융을 전면적으로 개방시키고 국영기업 보조금을 삭감 혹은 금지시켜 공산당의 통제 능력을 약화시키는 것에 집중할 것으로 보이며, 중국이 계속 협상을 지연시키면 위안화 환율을 절상시켜 중국 수출 기업들을 도산하게 만듦으로써 중국의 실업률 상승과 부동산 시장의 하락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십칠 년까지 수입 제품에 대한 중국의 대미 관세율은 평균 팔 퍼센트였지만 미국의 대중 관세율은 삼 퍼센트였습니다. 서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관세를 올린다면 중국 제품이 추가되는 관세가 더 높을 것이며 더불어 수출량 역시 중국이 미국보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즉 미국과의 관세 전쟁에서 중국은 지속적으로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원인은 바로 하락하는 경제 성장률입니다. 무역전쟁이 일 년이 지난 지금 중국 경제는 흔들리고 있습니다. 한때는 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기록적인 경제 성장을 거듭해왔지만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칠 퍼센트가 무너지며 하향 곡선에 접어들어 이천십팔 년 시작된 무역전쟁으로 인해 이제 육 퍼센트의 성장 역시 보장할 수가 없는 상태인데, 물론 이 수치들은 중국 정부의 통계 조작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기 사용량을 근거로 실제 성장률을 삼 퍼센트로 언급하는 전문가들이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경제 성장은 일자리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일 퍼센트 성장률당 약 이백만 개의 일자리가 생겨난다는 가정하에 육 퍼센트 성장 목표는 중국 입장에서는 마지노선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지만 갈수록 지켜내기 힘들 것입니다. 중국 경제위기 다섯 번째 원인은 바로 달러 부족입니다. 이는 미국의 보복관세가 기폭제가 되긴 했지만 보다 근본적으로 중국의 수출 주도형 성장 전략이 한계를 드러내기 시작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올해 유월부터 개인의 달러 환전은 연간 한도 오만 달러, 일 회 한도는 삼천 달러로 제한되었습니다. 해외에서 주식이나 주택을 구입하기 위한 환전은 아예 금지된 상태이며 앞으로 중국의 상류층들이 또 어떤 편법을 찾아낼지 궁금합니다. 이는 개인의 자유를 높은 수준으로 억압하는 정책인데 정부가 이런 것들을 그다지 어렵지 않게 인민들에게 요구할 수 있으며 또한 인민들 역시 스스럼 없이 받아들인다는 게 놀랍습니다. 대체 삼조 천억 달러에 달하는 세계 최대 외환 보유국인 중국이 왜 달러 부족 사태를 겪는지가 의아스러울 수도 있지만 중국의 대외 채무는 약 이조 달러, 게다가 외국 기업들의 투자금 육천억 달러를 제외한다면 실제 중국이 가진 가용 외환 보유액은 겨우 오천억 달러 정도입니다. 게다가 이천십팔 년 발행된 일조 달러 상당의 회사채 중 국영기업이 발행한 것이 적지 않아서 사실상 달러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현재 외국계 금융기관들은 미중 무역전쟁 이후 중국의 경제위기 가능성을 염려해 최대한 달러 대출을 막고 있는 반면에 중국의 상류층들은 해외로 자산을 빼돌리기 위해 혹은 자식을 미국으로 유학 보내기 위해 기를 쓰고 달러를 구하고 있습니다. 대체 어느 나라든 공산주의자들은 왜 그렇게 미국을 좋아할까요? 그렇게 타도해야 하는 대상인데도 불구하고 자식들만큼은 꼭 미국을 보내려고 하는 이 모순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올해 안에 일 달러당 칠 점 삼 위안을 돌파할 거라는 추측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중국 경제가 그동안의 고성장을 마감하고 경제체제를 변환해야 하는 시점에 하필이면 미중 무역전쟁이라는 미국과의 총성 없는 전면전에 들어갔으며 이는 시진핑 정권이 강한 중국을 내세우면서 스스로 자초한 면이 적지 않습니다. 중국 제조 이공이오, 일대일로, 중국몽, 중화민족의 부흥 등 모두 언뜻 듣기에는 좋게 들리지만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다른 국가들의 이목을 끌게 되었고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기술 탈취, 남중국해 영토 분쟁, 군사력 강화, 패권 쟁취 등 수많은 문제를 포함하고 있기에 미국을 비롯한 많은 국가들의 저항을 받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만약 미중 무역 협상을 잘 마무리 지었다면 그것을 계기로 보다 좋은 조건으로 금융시장을 개방하고 충분히 장기적인 발전을 바라볼 수도 있었을 텐데 오만과 고집으로 인해 이제 과연 사회주의 체제가 앞으로 존속이 가능할지조차 의문스러워졌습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세계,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